제가 정말 타고 싶은 차가 있었어요. 저는 JCW가 가장 궁금했습니다. 미니의 고성능 버전. 그래서 이제 제가 JCW 3도 컨버터블을 한 5일 정도 타게 되었는데요.
그 디테일. 어디 아저씨 안녕하세요.
팝콘 터지는 소리가 액티브 사운드가 아니고 실제로 나는 소리예요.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19년식 JCW 컨버터블 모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오픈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번에 한 5일 정도 시승을 하게 됐는데 무려 JCW의 컨버터블 모델에 800km 조금 남짓 탔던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차량에 대한 리뷰를 시작할 텐데 오늘은 이제 저 말고 특별한 또 게스트가 있습니다. 그 게스트는 차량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차량에 관심을 좀 많은 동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동생이 제가 이 차량을 이제 시승한다고 하니까 이제 관심을 보여서 같이 이제 초대하게 됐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네. 바로 시작하면 되나요? 근데 이 사진에서 봤을 때는 까만색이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녹색이네요?
나도 처음에 이 차량을 받았을 때 이 차량 혹시 검정색이냐고 물으니까 이 차량은 JCW에서 나오는 전용 컬러로 좀 다크한 그린 컬러라서
근데 어두운 데서 볼 때는 까만색처럼 보이고 이제 햇빛 밑에서 볼 때는 녹색으로 보이고 약간
나도 처음에 그늘에서 봤을 때는 검정색인 줄 알았는데 나도 지금 햇빛에서 처음 봤는데 굉장히 녹색이네. 미니는 그린색이 이게 시그니처 컬러라. 그래서 나는 사실 미니는 녹색 계열이 가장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또 이거는 또 특별히 또 JCW 전용 또 색이라고 하니까 좀 더 특별해 보이네. 또 이 차량이 컨트리맨이라든지 클럽맨에 비해서는 비교적으로 작게 나오고 아마 미니에서 가장 작은 모델이긴 한데 희영아, 니 한번 옆에 가서 한번 서볼래?
요 정도? 좀 작아 보이나요? 근데 좀 제가 생각했을 때도 좀 작은 것 같아요. 그리고 높이도 그렇게 높지 않아서 차체가 좀 낮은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건가요?
원래 이런 사이즈라 이게 크기랑은 동일할 거. 미니 일반 쿠퍼 모델이랑 컨버터블 모델이랑 사이즈는 동일하게 나올 거라. 이 차량이 보면 JCW 모델이라서 일단 서스펜션이 JCW 전용 서스펜션이 들어가서 아마 이거는 수치상으로 한번 찾아봐야 될 건데 어쩌면 더 고성능 스포츠 모델이라서 좀 더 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요거는 내가 좀 더 디테일하게 찾아봐서 이거는 영상으로 한번 첨부를 해볼게.
이 미니를 보면 이 디자인적으로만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들어?
일단은 되게 동글동글하네요. 제가 동글동글 성애자긴 한데 진짜 너무 이건 진짜 얼만큼까지 동글동글할 수 있을까 싶을 만큼 동글동글한 것 같아요. 일단 라이트 부분도 이제 동글동글하고 여기 사이드 미러에도 동글동글해요. 그리고 이 휠이 진짜 약간 좀 꽃잎 모양처럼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주유구 모양 정말 세상 귀여운 것 같아요. 기존의 차에서 볼 수 없는 그런 모양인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여기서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줄까?
네.
재밌는 거라기보다 나는 이거 처음에 주유할 때 좀 특이했던 게 이걸 빼서 주유를 하잖아?
네. 네.
요렇게 꼽아.
우와!
<laughs> 그래서 나는 엄청 귀엽다 생각했어.
오, 그렇네요. 그러면은 일단 뒤에도 브레이크 등이 너무 이렇게 귀엽게 있어요. 근데 여기 영국 국기 모양으로 보시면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신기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 위에도 잘 보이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기 이렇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하튼 요렇게.
근데 눈만 가까이 한번 비춰봐봐. 어느 브랜드가 생각 안 나. 어제 니랑 내랑 같이 갔던 커피숍의 주차장에 서 있던 차.
제가 브랜드를 잘 몰라서. 포르쉐?
이 눈만 보면 약간 포르쉐 느낌 안 나나?
아, 네.
그래서 그렇게 생각 안 하구나. 큰일 났네. <laughs>
<laughs> 저 포르쉐의 눈을 자세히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냥 디자인이 너무 예뻤다 이런 것밖에 기억이 안 나가지고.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게 JCW가 고성능 버전이잖아요. BMW도 M, 벤츠도 AMG, 그리고 아우디도 RS라는 그런 고성능 버전이 있는데 이 JCW도 그런 차량들과 마찬가지로 일단 body kit을 한번 볼게요. 미니라는 차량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른 점을 단번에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 범퍼에 좀 약간 좀 하드하고 다이나믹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는 보통 안개등이잖아요. 근데 안개등을 떼버리고 여기에 라지에이터 그릴 하나 더 뚫었어요. 왜냐하면 차량은 고성능이다 보니까 고성능으로 달리다 보면 엔진에 열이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여기 그릴과 여기 그릴뿐만 아니라 여기에도 안개등에도 추가적으로 아예 이제 안개등을 버려버리고 그릴을 만들어서 이제 엔진에 열을 좀 식힐 수 있게끔. 그리고 이제 본넷에도 이렇게 그릴을 뚫어서 그래서 최대한 이제 엔진에 공기가 많이 유입돼서 엔진에 열을 좀 뺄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디자인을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도 보면 마찬가지예요. 요 뒤에 이 배기도 JCW 전용 배기 시스템을 넣어가지고 좀 더 이제 팝콘 소리가 좀 매력적으로 터지게끔 하는, 그리고 이제 이 범퍼 디자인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 JCW만의 이제 그런 스타일을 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량은 사실 초반에 타면 왜 이래 딱딱해, 왜 이래 차가 이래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 매력이란 거는 탈수록 볼수록 끌리는 게 진짜 저는 좋은 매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미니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앉아봤는데요. 제가 이렇게 딱 잡았을 때 핸들 그립감이 좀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굵지도 않고 미끌미끌하다고 해야 되나? 그렇지도 않고 되게 그립감이 좋아요. 좋고 요 계기판이 진짜 신기하게 돼 있는데 보통은 다 디지털로 돼 있잖아요. 근데 얘는 좀 약간 옛날식 스타일인데 또 이렇게 좀 스타일리시하게 이렇게 딱 아날로그 형식으로 돼 있어서 조금 근데 이거 느낌이 약간 제가 카레이싱 하는 느낌, 카트라이더 하는 느낌 <laughs> 이런 게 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요것도 이제 동글동글하고 요것도 다 동글동글하고 도어 캐치 저 이거 진짜 신기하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진짜 동글동글하고 뭐 다 동글동글해요. 막 여기도 그렇고 이 시그니처 미니만의. 그리고 이제 요 사운드, 이 사운드 스피커가 저는 보통 제가 타봤던 차량들에는 이게 그냥 이렇게 그냥 같이 돼 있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돼 있는데 따로 돼 있어서 조금 뭔가 네, 그래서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독립적인 디자인이 되어 있다고? 아.
그다음에 요 포인트 색상들, 제가 검은색, 빨간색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딱 이 그 색상 배치가 검은색, 빨강색, 계기판도 그렇고 전부 다 좀 빨강색, 검은색 이렇게 돼 있어서 핸들에도 여기 이런 미세한 이 디테일까지도 검은색, 빨강색 이렇게 돼 있고 시트도 그렇게 돼 있어서 조금 제 개인적인 취향에는 완전 합격이에요.
그거에 대해서 잠시 또 부가 설명을 하면, 요 네가 마음에 들어 한다는 빨간색이랑 요런 것들은 JCW의 제 전용 스타일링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되고, 그리고 이제 요런 빨간 부분은 이제 스티치라고 이게 한 땀 한 땀 내가 볼 때 바느질을 할 거라.
네. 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디테일을 주는, 고급차들이나 이런 차들은 보통 이 스티치가 좀 있더라고.
<gasps>
그리고 이제 심지어 네가 말한 스피커, harmankardon 스피커마저도 이제 그 이 시그니처 이 동그라미 알파벳 O의 그 시그니처를 살리기 위해서 이제 저렇게 또 도어 트림에 저렇게 디자인을 해놨네.
아, 근데 이거 뭔가 좌석이 조금 다른 차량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어떻게 달라?
<laughs> 몸을 잡아주는, 좀 약간 제 몸을 좀 더 잡아주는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이 같은 경우는 스포츠성이 좀 강하다 보니까 이거는 좀 레이싱 할 때 사람들이 많이 쓰는 버킷 시트라고 하는 거라.
오.
그래서 이제 네가 말했던 요 볼록 튀어나온 것들은 이제 몸을 좀 잡아줌으로 해서 뭐 코너링이라든지 이런 걸 할 때 좀 더 좀 편하게 차량을 좀 컨트롤할 수 있게끔 하는 역할을 하는 거고, 알칸타라는 이게 고급 소재야.
네. 오. <laughs>
이게 고급 제품에 들어가는 소재인데, 쉽게 말하면 우리 이제 어르신들 쉽게 말하는 세무,
아, 네네네. 그런 느낌 느꼈어요. 네.
중간에 이제 세무, 양쪽에는 가죽이고.
네. 이거 겨울에 시트 앉을 때 되게 차갑게 느껴지는데 그런 느낌 없을 것 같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네.
대신 여름에 더워. <laughs>
<laughs> 그것은 어쩔 수 없죠. 네. 그리고 이게 특이한 게 안전벨트가 없는 줄 알았어요. 여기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보통은 여기에 달려 있어서 그런데 오픈카라서 여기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해서 좀 더 디자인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아, 나 몰랐는데 오른손으로 하면 어깨가 괜찮겠구나.
네네네.
나는 항상 계속 왼손으로 해가지고 어깨가 좀 결리더라고.
그래서 왼손으로 이렇게 딱 하면은 착.
오, 네.
제껴지네?
오.
공강 시간에 누워서 잘만 하나?
아, 네. 일단은 여기가 조금 공간이 넓은 것 같아요. 여기 밑에가.
아, 이쪽이?
네. 제가 봤을 땐 좀 넓게 느껴져요. 네, 그래서 넓어서 다리 이렇게 쭉 뻗어도 되고 이렇게 딱 누우면은 잘 수 있을 만한 그런 정도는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밖에서 봤을 때랑 안에서 탔을 때랑은 좀 공간에 대한 느낌은 좀 다른가?
네, 저는 약간 좀 작은 차에 대해서 편견이 있었거든요. 작은 차는 좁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요거는 생각보다는 내부도 좀 넓게 보여지고 그렇게 좁다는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적당하다.
그래서 살 거야? 근데 이제 이 차에 나는 이게 지금 네가 다 수동을 하고 있잖아.
네.
사실 요 부분도 그렇고 앞으로 당기는 거 그리고 뒤로 제끼는 거를 다 이제 옛날식으로 당기고 당기고 하는 거잖아.
네.
사실 근데 요즘 차들은 심지어 이제 준중형이나 중형 차들도 이제 버튼으로 컨트롤을 하잖아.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아날로그잖아.
아, 그쵸, 그쵸.
그래서 나는 이게 정말 누군가한테는 단점인데 나처럼 이제 감성적인 걸 즐기는 사람들한테는 좀 클래식하고 올드한 거를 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나는 이거는 하나의 운전의 맛이라고 생각한다.
클래식. 불편함이 주는 편안함?
별 불편함이 주는 감성.
네. 내가 느꼈을 때 편안한 감정, 그게 불편하더라도 편안한 감정을 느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치 그게 이런 거지 않을까. 또 신기한 게 하나 있는데 여기 버튼이 되게 조금 비행기 조종간에 있는 그 조종기처럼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모델이. 그래서 좀 더 이렇게 여기에도 위에도 이렇게 돼 있어서 조금 디자인적인 면으로는 여성들의 취향을 저격하지 않나. 되게 약간 예쁘게. 네.
내 같은 경우에도 운전을 해보니까 이게 조작이 편하다라는 느낌보다 조작하는 맛이 나. 그래서 나는 이게 편안하다 보다 이제 운전의 재미적인 요소를 좀 이런 버튼들도 더해주는 거라.
네네네, 맞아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냥 평범하게 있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줌으로써 뭔가 인테리어적으로도 디자인적으로도 만족을 시켜줄 수 있는 모델이지 않나 싶어요.
뒷좌석을 앉을 때는 이게 조수석, 운전석 다 똑같이 있어. 이게 이거 제껴서 이러면 타면 되는 거라.
아, 네.
타잖아? 편안하게 타죠. <laughs> 잠시만. 자, 솔직한 걸 얘기해봐. 이 편집할게.
<laughs> 아, 네네네.
이상한 얘기하면.
<laughs> 솔직히 이거 올리니까 좀 더 편하긴 하고요.
솔직히 어때?
지금 이걸 당겼잖아요. 그래서 편하긴 한데 이거 넘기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한번 넘겨볼까?
<laughs>
갇혀있는 것 같아. <laughs> 갇혀있는 것 같노니. <laughs> 뚜껑 닫으면 더 할까 이거. <laughs> 아,
아, 그래요? 자, 일단은 생각보다 공간은 좁지는 않아요.
응, 응,
뭔가 다리가 닿이거나 여기 좀 비춰주실래요? 다리가 이렇게 다 닿여서 뭐 불편하다거나 그렇진 않은데 그건 <laughs> 아니에요.
응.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 요만큼 공간이 있어요.
<laughs> 아, 있구나.
네, 요만큼 공간이 있는데 다리가 조금 기신 분들이라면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167인 저한테는 그냥 뭐 어느 정도 딱 이렇게 맞는 것 같아요.
아, 한참 남았네. <clears throat> 음, 음, 음,
근데 장기간 운전을 했을 때는 잘 모르겠어요. 짧은 거리 정도에서는 충분히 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잠깐만 닫아볼까?
네. 괜찮은데요?
괜찮아?
네. <laughs>
아, 진짜 갇혔네. 아이고, <laughs> 진짜. <laughs> 뭐 오도 가도 못하게. 아,
약간
음. 그러면 뒷좌석을 혼자 타면 좀 괜찮겠네. 조수석을 좀 앞으로 당기고. 보통 뒷자리 있으면 혼자 타면 난 누워보거든.
이렇게 누울 수는 있어요.
근데 누워도 장거리는 못 가겠다, 그죠?
네.
네가 또 키가 또 있다 보니까.
네.
그럼 내릴래?
<laughs> 아,
<laughs> 내릴래? 내리자. 이제 뒷좌석은. 자, 일단은.
일단은 탈 수는 있어요. 그치만 큰 차가 있다면 <laughs>
아, 그거는 안 돼. 그 방송용 아니야. <laughs>
친구분이 더 큰 차가 있다면 일단은 이걸 뚜껑을 덮었을 때도 답답하다는 느낌은 없어요.
응. 응, 응.
네, 그래서 여기 앞에도 공간이 좀 남아있고, 요 위에도 공간이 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네네네, 공간이 생각보다 있어요.
응. 응. 아, 위에는 공간이 생각보다 많네. 응.
그래서 생각보다 답답하다는 느낌은 없고요.
응.
네, 그렇지만은 이제 장기간 운전을 했을 때에 불편함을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
네. <laughs>
이제 할 말 없으면 이제 그만해도 된다.
네.
그래서 2열이 좁잖아. 그래서 이거를 나는 이 트렁크가 매력적이었던 게, 매력적이다? 그냥 특이했던 게 이걸 이런 식으로 열어. 이런 식으로 열고, 근데 이게 좀 좁잖아. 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서 사실 이래 보면 가방이랑 이제 카메라 가방이 들어갔는데 이게 아, 이 커?
트렁크는 생각보다 크네요. 차에 기대했던 트렁크 치고는 큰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걸 좀 더 활용할 수가 있어. 이거를 당기고 얘를 당기잖아. 그러면 얘를 이제 폴딩을 시켜버릴 수가 있는 거라. 이런 식으로 폴딩을 해가지고, 아니다, 2열이랑 트렁크를 같이 트렁크로 사용을 해버려도 되는데, 보면 또 트렁크를 확장을 할 수가 있어.
아,
이거 보면 이거를 당겨, 이거를 또 당겨. 그럼 이게 올라가거든. 또 얘를 전에 했는데 <laughs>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laughs> 올라가잖아.
정말.
그래서 좀 더 넓게 쓸 수가 있는데, 근데 닫을 수는 없나?
네네네.
<laughs> 잠시만 해보자.
네.
이래서 이렇게 닫을 수도 있구나. 이렇게 해서 이제 공간을 좀 트렁크를, 끝이에요. 그리고 이제 보면 영화에서 보면 한 번씩 트렁크에 사람 갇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이거 당기면 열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80kg까지, 사람 몸무게 80kg까지 여기 앉으면 버틸 수가 있지만은 웬만하면 버티지 말게. 앉아볼래?
네.
부서지는 거 알겠지? 자,
네.
희영이 이 친구가 79kg라 가지고 간당간당 하는데 아, 되네.
네. <laughs> 네, 간당간당해요. 네. 일단은 가능합니다.
편하나?
네, 편하긴 해요. 딱 기대가지고.
뭐 활용도는 사실 그렇게 없는 것 같네.
네. <laughs>
아, 그리고 햇빛에서 보니까 엄청 녹색이다. 미니 같은 경우는 보면 여기가 harmankardon 스피커가 12개가 들어가는데 베이스가 많이 들어가 있는 거, 베이스가 빠지는 거. 이거의 장점은 소리 좀 크게 들을게. 여기도 보시면 베이스가 울려도 음이 안 깨집니다. 이제 희영이가 어떻게 들리는지 닫혔을 때랑 열렸을 때랑 한번 비교해 볼게요.
네.
이게 더 좋은데?
네네네.
<laughs>
닫았을 때는 공간이 답답하게 이렇게 소리가 부딪히는 느낌이 많이 들었는데 뚜껑을 열고 확장을 하니까 소리가 조금 더 퍼지면서 소리가 이렇게 부딪히는 느낌이 별로 없이 좀 이렇게 홀 같은 느낌으로 홀에서 이렇게 듣는 그런 느낌이 나왔어요. 근데 전 어쨌든 이걸 오픈했을 때가 더 노래가 듣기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제일 크게 했을 때 기준으로. 그냥 소리를 작게 틀면은 닫거나 열거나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 안에서 최대한 크게 틀었을 때 이 바깥에서 사람들이 얼만큼 크게 들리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소리 높여줘. 근데 제일 높인 게 생각보다 엄청 시끄럽다는 느낌은 안 돼요. 생각보다 방음은 제 기준이에요. 방음은 생각보다 잘 되는 것 같아요. 뭐 이거는 뭐 똑같네. 전문 그 지식을 넣어야 됐었나?
잠시만요. <laughs> 아, 잠시만요.
<laughs> 응. 녹화.
네, 눌렀어요.
오케이.
뭐 하는 거죠?
<laughs> 아니요.
<laughs> 이렇게 하면 되는 거 맞아요?
이러면 돼.
아, 알겠어요.
이렇게 <laughs> 하시면 됩니다.
<laughs>
아, 공간 활용도가 굉장하네.
이거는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충분한 것 같은데. 자, 다시.
버벅거리는 거 다 나왔는데요?
그래?